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길입니다. 요즘 사람들 카톡은 대부분 다 쓰고 계시죠? 이젠 카톡하다라는 동사를 아주 자연스럽게 전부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대표 메신저 역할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근데 카톡이 과연 앞으로도 어, 현재 위상을 유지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 생기더라고요. 이 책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삼입니다. 이 책에 카톡에 대한 챕터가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읽다 보니까 카톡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내용들이 눈에 들어와서 그 내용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먼저 책 소개부터 좀 하겠습니다. 워낙에 유명한 책이기 때문에 이걸 따로 소개를 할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한데, 김난도 교수가 대표 저자이고요. 이천이십이 년을 정리하고 이천이십삼 년을 전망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망을 열 개 키워드로 나눠서 하고 있는 거죠. 그 중에 첫 번째가 평균 실종입니다. 평균이 실종됐다 라는 뜻인데 이건 좀 이따가 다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고요. 이 밖에 키워드들로는 알파세대라는 게 눈에 띄더라고요. 이천십 년 이후에 태어난 아이들을 알파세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초등학생들이 알파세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공간력, 그러니까 공간이 가진 힘이라는 키워드도 재밌게 봤고요. 네버랜드 신드롬이라는 <laughs> 키워드도 있습니다. 이건 어른이라는 단어로 대표할 수 있는, 아, 그런 키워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른 더하기 어린이 합쳐서 우리가 보통 어른이라고 <laughs> 이야기하잖아요. 영어로는 키덜트에 해당하는 단어입니다. 자, 이 밖에 나머지 여러 키워드들, 그러니까 여섯 개 키워드들에 대한, 아, 구체적인 설명을 이 책을 통해서 읽을 수 있었는데 무척 흥미롭습니다. 평소에 아무 생각 없이 경험하게 되는 현상들이 있죠. 어, 이걸 키워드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그 이유를 분석하고 앞으로 어떻게 변할 것인지 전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마 경제나 경영 쪽에 일을 하고 계신 분이라면 잘 아실 텐데, 경기 전망 보고서 또는 트렌드 분석 보고서 이런 걸 보시죠. 원래는 기업의 매니저들 그리고 경영자들이 주로 보던 그런 보고서들인데, 이젠 이렇게 훌륭한 보고서를 매년 책으로 우리가 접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일반 독자들 입장에서 무척 반가운 일인 거죠. 경제 흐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도 이 책은 물론 도움이 되는 책이고요. 반면에 이 책은 사회현상 그리고 문화현상도 아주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문학적으로 보더라도 아주 다양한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에 나오는 내용들 중에 제 관심사에 맞는 부분들을 좀 추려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평균이 실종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 했죠. 이걸 이 책은 평균 실종이라는 키워드로 정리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양극화, N극화, 그리고 단극화입니다. 양극화에 대해서 먼저 짧게 이야기를 해보자면 어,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면 이런 거죠. 초저가 제품들이 무척 인기죠. 반면에 초고가 제품들도 많이 팔립니다. 그 중간대 가격을 형성하는 제품들은 수요가 많지 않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편의점 도시락 많이 팔리죠. 요즘에 직장인들에게 무척 인기죠. 반면에 호텔에서 판매하는 팥빙수 십만 원짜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또 많이 팔린다고 해서 뉴스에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양극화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죠. 경제만 그러냐? 아니죠. 사회 문화 현상에도 이런 게 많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극장, 극장표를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극장 잘 안 가죠. 너무 비싸니까 그렇습니다. 티켓 한 장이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하죠. 많이 올랐습니다. 여전히 다른 놀거리와 비교하면 싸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근데 이렇게 말을 하면 좀 어, 비싼 건 맞구나 라고 생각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영화는 혼자서 보지 않죠. 둘이 가서 보게 되고 영화만 보고 끝내는 게 아니죠. 식사를 같이 하거나 아니면 술도 한잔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극장에서 판매하는 팝콘 무척 비싸죠. 이런 거 다 합치면 아무리 작게 잡아도 십만 원은 훌쩍 넘는다라는 거죠. 비싸서 안 가게 됩니다. 대신 넷플릭스를 보게 되는 거죠. 오티티가 워낙에 많아졌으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다만 극장에 가서 보는 영화들도 여전히 있죠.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대형 영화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범죄도시 투, 또 탑건 매버릭 이런 건 극장에 가서 보게 되죠. 왜냐면 사운드가 중요하니까. 그리고 음, 큰 화면으로 봐야지 영화를 보는 맛이 나는 영화들이니까 이런 영화는 극장에 가서 보는 겁니다. 반면에 그 외의 영화들은 넷플릭스로 보고 마는 거죠. 이렇게 영화라는 컨텐츠를 소비하는 유형이 양극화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양극화의 또 다른 현상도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요즘 컨텐츠가 길이가 짧아야지 인기가 높죠. 대표적인 사례가 틱톡이라고 합니다. 틱톡이 워낙에 인기니까 유튜브도 비슷한 걸 내놨습니다. 쇼츠, 요즘에 쇼츠 많이들 하시죠? 또 인스타그램에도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 릴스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여전히 긴 분량의 콘텐츠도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블로그더라고요. 블로그 죽은 줄 알았는데 여전히 인기라고 합니다. 블로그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 라면서 이 책이 숫자를 구체적으로 보여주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네이버에 새로 개설된 블로그 수가 이백만 개라고 말합니다. 생성된 컨텐츠는 무려 삼억 개라고 하고요. 이건 이천이십 년 대비 무려 오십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유행은 진짜 돌고 돈다라는 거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다 죽은 매체인 줄 알았는데 블로그가 이렇게 다시 뜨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사람들 심리는 다 똑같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도 있기 마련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짧은 영상에 푹 빠져 있다가도 이게 지겨워지면 긴 글을 찾아서 읽게 되는 게 바로 사람의 심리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겠죠. 네, 이번엔 N극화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평균이 사라지면서 나타나는 현상들 가운데 하나가 N극화라는 건데, 이건 쉽게 말하자면 사람들의 관심사가 다양해지고 있다 라고, 어, 이야기할 수 있겠죠. 예전엔 그러니까 평균이라는 가치를 우리가 인정하면서 살 땐 인기가요 차트 톱 텐, 네, 이런 거 무척 좋아했죠. 여기 들어가야 유명한 노래라고 우리는 인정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들 핸드폰에, 어, 나만의 가요 차트가 다 들어있지 않나요? 저 같은 경우는 확실히 그렇더라고요. 최근 들어서 인기가요 차트 톱텐 이걸 순서대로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음악 추천 알고리즘 덕분이죠. 예를 들자면 레이첼 야마가타의 노래를 제가 선택을 한다면 알고리즘이 이 노래와 비슷한 분위기의 노래를 계속해서 저한테 추천을 해줍니다. 이걸 그냥 연이어서 듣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나만의 가요 차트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만의 카테고리가 생기게 되는 거고요. 사실 내 취향을 반영하는 노래가 가장 좋은 <laughs> 노래들이잖아요. 다시 말해서 N명의 소비자가 갖고 있는 N개의 취향이 존재하는 세상, 이게 바로 N극화된 세상이고 우린 지금 N극화의 세상을 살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게 되는 거죠.
도서 출판 분야에서도 N극화 현상이 나타난다라고 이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전엔 교보 베스트 톱텐 그 안에 들어가는 책들을 골라서 읽으려고 했었죠. 근데 요즘엔 개인의 취향을 중심으로 다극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이 책은 지적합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아무튼 시리즈라고 이 책이 말하는데, 저도 아무튼 시리즈의 책을 여러 권 읽어봤었거든요. 뭐 예를 들면 아무튼 술, 아무튼 비건, 그리고 아무튼 떡볶이, 네, 이런 책들 재밌게 읽었는데 전부 다 추천합니다. 진짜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책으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정보도 꽤 괜찮고요. 진짜 읽을 만한 책들인 것 같습니다. 또 독립서점도 요즘에 어, 자꾸 늘어나는 추세죠. 그렇습니다. 국내 등록된 독립서점이 이천십오 년에는 구십칠 개 뿐이었다고 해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엔 이게 칠백사십오 개로 늘어났다고 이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독립서점 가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개성이 넘치죠. 개성이 넘치는 책들이 잔뜩 꽂혀 있습니다. 이게 내 취향에 맞다면 말 그대로 취향 저격을 당하게 되는 거죠. 독립서점 갈 때마다 사고 싶은 <laughs> 책들이 진짜 많다는 걸 알게 되더라고요. 독립서점도 N극화의 아주 좋은 사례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단극화. 네, 어, 평균이 실종되면서 나타나는 현상 세 가지 중에 마지막으로 단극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단극화는 하나로 쏠린다 라는 뜻이고요. 일종의 블랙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사람들이 이것만 사용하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 어릴 때 컴퓨터를 쓰면 엠에스사에서 만든 도스를 다 이용을 했어야 했죠. 블랙홀이었던 겁니다. 모든 컴퓨터가 엠에스 도스를 써야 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윈도우가 <laughs> 등장을 했고 전부 다 윈도우 컴퓨터를 사용을 했었죠. 지금은 좀 이 독점 현상이 옅어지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몇몇 기업들이 지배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는 건 여전하다라고 이 책은 이야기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애플, 페이스북, 구글, 네, 이런 회사들이 미국 증시 시가총액의 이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총액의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무척 지배력이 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평균값이라는 건 의미가 사실상 없다라고 말을 해도 되는 거죠. 한국에서도 이런 현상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어, 메신저 분야에서 특히 더 그렇죠. 카카오톡 거의 다 쓰고 있고, 어, 국민 메신저라고 불리고 있죠. 이게 바로 단극화의 사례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네, 앞서 이야기했던 내용을 좀 다시 말을 해보겠습니다. 이 책에 인덱스 관계라는 키워드가 있는데 그 챕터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카톡에 대해서 아주 재미난 <laughs> 언급이 있더라고요. 요즘 십 대들 카톡을 쓰기는 쓰는데 쓰는 분야가 좀 한정돼 있다고 합니다. 조별 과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카톡을 쓴다고 해요. 단톡방, 네, 그게 활성화돼 있으니까요. 또 한 가지 사례가 친구들하고 다툴 때, 친구들하고 다툴 때 카톡을 쓴다고 합니다. 전 이게 되게 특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진지한 상황일 때 십 대들은 카톡을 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카톡이 왔다, 친구에게서 카톡이 왔다 그러면 혹시나 좀 우려스러운 상황이 발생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된다라고 이 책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십 대들은 평소에는 뭘 쓰느냐, 사적인 대화를 할 때는 뭘 쓰느냐, 이것도 궁금한데, 일상적인 이야기는 페이스북 그리고 인스타그램의 디엠, 그러니까 다이렉트 메시지를 사용한다 라고 이 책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뭐 어른들도 마찬가지 아닌가? 네, 요즘 들어서 좀 많이 변화하고 있는데 그 추세를 보면 회사에서 부장하고 이야기할 때 카톡을 <laughs> 쓰죠. 이게 대체적인 현상이더라고요. 다시 말해서 예전엔 카톡이 사적인 영역의 메신저였는데 이젠 공적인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는 메신저로 변하고 있다는 거죠. 비근한 예로 최근에 국세청에서 세금 내라는 고지서를 받았는데 이걸 카톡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이쯤 되면 말 다 했다 라고 <laughs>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이하 사람들이 카톡을 국민 메신저로 알고 있고 사적인 영역에서도 여전히 쓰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만 앞으로도 이 위상을 유지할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생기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무척 중요한 사실을 이 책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책의 알파 세대라는, 어, 키워드를 설명하는 챕터에서 발견할 수 있었던 내용인데요. 음, 알파 세대는 이천십 년 이후에 출생한 아이들, 어린아이들을 뜻합니다. 초등학생들이라고 말하면 되겠죠. 이 아이들은 어리기 때문에 스마트폰이 아니라 키즈폰을 사용하죠. 키즈폰은 좀 튼튼하고 기본적인 앱들이 들어있는 전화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부모들이 이 키즈폰을 애한테 사주고 여기다가 카톡은 안 깔아준다고 말해요. 왜냐하면 우려스럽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뭐가 우려스럽냐? 첫 번째, 애들이 카톡에 푹 빠져가지고 공부를 안 할까봐 우려스럽다 라는 거죠. 음, 시도 때도 없이 친구들이랑 카톡을 할까봐 이게 우려스러워서 안 깔아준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유, 혹시나 내 애가 카톡방에서 소외당할까봐, 따돌림 당할까봐 그게 우려스러워서 안 깔아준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이버 범죄, 카톡을 이용하는 사이버 범죄가 많죠. 우리 아이가 이 사이버 범죄에 당할까봐 카톡을 안 깔아준다 라는 거예요. 부모들은 대부분 이런 생각 갖고 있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그래서 알파 세대는 주로 카톡 대신에 문자 메시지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다른 에스엔에스를 쓴다고 하죠. 못 쓰게 한다고 안 쓰는 건 아니잖아요. 그 다른 메신저가 바로 틱톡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틱톡 진짜 애들한테 정말 인기가 있더라고요. 십 대 사용자의 틱톡 총 사용 시간이 카카오톡과 네이버를 앞지르는 것으로 나타났다. 네, 이렇게 이 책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금 아이들은 카톡 잘 안 쓴다는 거죠. 대신에 다른 에스엔에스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자기한테 익숙한 도구를 계속해서 쓰지 않나요? 애들도 마찬가지겠죠. 얘네들이 크고 나면 물론 카톡 쓰겠죠. 부장하고 이야기도 해야 되고, 그리고 공과금, 고지서 이런 거 카톡으로 <laughs> 받아야 되니까요. 하지만 앞으로 카톡은 사적 영역의 메신저라는 위상은 점차, 어, 잃어가게 되지 않을까, 그 위상은 점차 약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트렌드 코리아, 이 책은 매년 나오죠. 이천구 년 이후에 이 책이 매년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작년에는 좀 재미가 덜해서 리뷰를 하지 않았는데 올해는 카톡에 대한 이야기가 재밌어서 이렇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한 해를 정리하고 다가오는 새해를 맞이하면서 이렇게 트렌드 코리아 책을 보는 거, 이게 일종의 연말에 하게 되는 일종의 루틴이 돼버린 게 아닌가, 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천이십삼 년은 계묘년 토끼의 해입니다. 토끼 다들 아시는 것처럼 좀 초식 동물인데다가 연약하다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반면에 아주 영리한 동물이기도 합니다. 아, 지략에 밝은 동물이라고 또 이야기하죠. 수궁가 보면 잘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좀 상반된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이 책에도 나오는 내용입니다만은 이천이십삼 년 한 해 경제적으로 무척 힘들 거라고 하죠. 다들 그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 힘든 한 해를 좀 영리하게 잘 헤쳐나갈 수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토끼의 힘, 토끼의 지혜를 우리 모두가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난 한 해 다들 고생하셨고요. 어, 저는 내년에 새로운, 어, 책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